반갑습니다. 오늘은 때를 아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 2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때를 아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나의 인생의 때를 알아야 되지요. 내가 지금 어느 때를 살고 있는가, 내 나이가 몇인가, 그 실감을 해야 됩니다. 공자는 자기 자신을 빗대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30이면 일이 뜻을 세우고 40살이 되면 버럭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50이 되면 지천명 하늘의 뜻을 헤아려 알게 되고 60이 되면 이순 귀가 열려서 들을 수 있게 된다. 70이 되면 종심소욕 불유구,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법도를 어기지 않는 진정한 자유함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지요. 또 전도서에서는, 우리 성경 전도서에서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거죠. 때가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나의 때를 알아야 돼. 내가 지금 어느 나이 때를 살고 있는가 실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나의 때도 중요하지만 시대의 변화와 징조를 알아야 된다. 시대, 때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바로 종말신앙인 것입니다. 종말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시대의 때를 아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 얼마나 참 우리 가슴이 뜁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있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오기는 오는데 정확히 그 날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알고 싶어요. 그래서 이단들이 많이 나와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단 판별법 아주 쉽습니다. 종말의 때, 예수님이 오시는 때, 재림의 때를 특정한 날짜를 정하는 집단, 이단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단 연구하기 위해서 공부할 필요 없어요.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특강 들을 필요 없어요. 네, 그 교주가 내가 그때를 안다 이렇게 하면 반드시 이단입니다. 우리는 알려고 하는데 알 수가 없고, 예수님도 모르고 천사도 모르고 다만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는 지혜는 뭐냐면 긴장해라 이거죠. 시대의 징조를 보고 긴장을 해라. 반드시 시대가 징조를 보여주는데 그 시대를 보고 긴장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3장 34절에 보면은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시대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느끼고 확실하게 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닥쳐올 재난과 환난과 어떤 방식으로 이 지구가 멸망해 가고 있는지를 예의주시하고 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들이 기후변화가 지구인의 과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빙산은 녹고 해수면은 자꾸 올라갑니다. 폭풍과 해일과 지진과 자연재난이 이 지구를 휩쓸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으로 인해서 지구가 온 인류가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3장 19절에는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많은 환난과 많은 바이러스들이 인류 사회를 공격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조짐을, 징조를 우리는 지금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는 바이러스가, 한편으로는 생태계의 파괴가 우리 살아있는 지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깨어서 시대의 암울한 변화를 읽고 거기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어떻게 내 인생을 보내야 될 것인가를 매일매일 점검하고 깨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나의 때를 알고 나의 때에 무엇을 할 것인가를 깨닫고 이 시대의 변화의 징조를 알고 그 변화를 읽고 때를 아는 지혜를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